지역 애정 담은 부산 남자, 예명, 문마켓으로 해운대에서 쇼케이스, 부산는 연합뉴스, 이종민 기자는 여든을 앞둔 민선 일기 문정수, 칠십구, 전 부산시장이 가수로 데뷔해 화제다. 문 전 시장은 십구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부산 해운대 오션타워 오션 스카이 이십 층에서 부산남자라는 곡으로 앨범 쇼케이스를 연다. 문 전 시장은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부산을 사랑하고 저를 좋아하는 한 작곡가의 권유로 올해 봄에 우연히 미니 음반을 냈는데 주변에서 정식으로 가수를 신고하는 쇼케이스를 한번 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많아 주변 사람들을 초청해 행사를 열게 됐다. 고 말했다. 그는 웃으며 가수 데뷔라고 말할 것까지는 없고 정식으로 활동하는 것도 아니다. 며 그러나 기회가 되면 무대에 오를 수 있을 것이라고 겸연쩍어했다. 문정수 부산민주항쟁기념사업회 이사장. 부산민주항쟁기념사업회 이사장에 취임한 뒤 연합뉴스와 인터뷰를 하는 문정수 전 부산시장 모습. 이천십사년 삼월 육일 연합뉴스 자료사진 부산남자는 발라드풍의 노래다. 작곡가가 문 전 시장을 모티브로 해 부산에 대한 애정을 담아 곡을 만들었다. 가사 중 이 절 일부는 문 전 시장이 직접 작사에 참여했다. 그의 제안으로 가사에 광안대교, 해운대, 사직야구장 등 부산과 관련된 지명을 넣었다. 문 전 시장의 부산남자는 가수 최백호 씨가 자신이 진행하는 라디오 프로그램 에스비에스 최백호의 낭만시대에서 노래를 소개하면서 알려지게 됐다. 문 전 시장은 이번 쇼케이스 행사에서 문마켓, 문마켓이라는 예명으로 무대에 선다. 그는 지금 부산은 출산율도 떨어지고 일자리도 부족하고 여러 측면에서 침체해 있다. 며 이 노래를 통해 부산 사람들이 활력을 되찾을 수 있으면 좋겠다. 고 말했다. 문 전 시장은 십이, 십삼, 십사 대 국회의원을 지냈고 천구백구십오 년 초대 민선 부산시장을 역임했다. 시장 재임 때 그의 결단으로 지금의 부산국제영화제가 탄생했다. 문화 불모지나 다름없던 부산에 영화의 도시라는 수식어를 만들어낸 주인공이다. 그는 현재 부산민주항쟁기념사업회 이사장을 맡고 있다. 엘제이엠 칠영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구일 열한 시 사십일 분 송고.